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사월 십이일 화요일, 어, 어제는 모처럼 휴식을 취하고 오늘 첫 번째 야간 라이딩 참석해 봅니다. 오늘 벙짱은 홍초보님, 네, 제제파파시고요. 보석 커플 두 분 다 나오시고, 어, 토마토 송주, 그리고 우리 주장 킨조, 그리고 신카이, 저 포함해서 여섯 명이 함께 하기로 합니다.
왔네.
어, 나머지 인원들이 더 있었는데 뭐 갑작스런 개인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게 되었고요.
오, 덥다. 봄이 아니었네.
뭐 여섯 명만 돼도 야간 라이딩 충분히 많은 인원이죠. 자, 오늘은 가볍게 고복저수지, 중흥저수지 일대 달려보기로 합니다. 고복저수지 가는 길, 아, 저녁 노을에 보이는 이 벚꽃잎들이 와, 예술입니다. 예술. 그 환한 낮에 보는 그 벚꽃잎도 예쁜데 노을 질 때 보여지는 이 벚꽃잎 색깔이, 이 벚꽃잎이 처음에는 이제 하얗다가 이제 떨어질 무렵 되면 핑크빛으로 물드는데, 어, 그 색깔이 괜찮았습니다. 엄청 예뻤습니다. 하, 이 근처에 이러한 길을 달릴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아, 오늘 화면 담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어, 여러 번 들었습니다. 달리는 길, 떨어져 있는 그 벚꽃잎도 어쩜 저렇게 예쁘게 떨어져 있는지, 하, 노을에 반사되는 저 벚꽃잎들과 그 틈틈이 보여지는 초록빛의 그 나뭇잎들, 아, 예술입니다. 예술. 와, 보면 볼수록 예쁘네요 진짜. 자, 앞쪽에는 킨조, 자, 로테를 넘겨주고 있고요. 아, 저희가 이제 로테이션을 할 때 이제는 왼쪽으로 좀 빠지자, 연초에 이제 그러한 좀 황소가 제안을 해가지고, 그전에는 선두가 왼쪽으로 빠져서 뒤로 이동하는 이제 그러한 형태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 반대로 로테이션을 이어받는 사람들이 왼쪽에서 이제 추월하는 방향으로. 생각해보니까 이게 더 안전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이제 익숙해지기 위해서 오늘은 로테이션 연습도 하고 지속주 위주로 좀 달려보자고 했습니다. 해서 코스를 일부러 uphill 구간을 최대한 배제를 하고선 달리고 있는데, 어, 제가 선두를 맡고 있을 때 <laughs> 뒤쪽에서 어, 강제로 로테이션 당했습니다. 어, 뒤로 빠지라고. <laughs> 신카이가, 어, 보검씨가 저를 이제 추월해가고 있는 모습인데, 어, 나름 뒤가 다 붙었다 생각하고 달렸는데, 어, 항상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인터벌이라고. <laughs> 자, 아, 난 안 그러는데, 어, 스무스하게 이렇게 가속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속도를, 항속을 좀 유지하다가 아, 속도 up을 시키는 그, <laughs> 그러한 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혼자 타, 타는 게 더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네, 로테이션이 아, 굉장히 서툽니다. 그냥 잡아 빼면 되지, <laughs> 빨리 달리면 되지, 어, 그런 거밖에 몰라가지고.
자, 숨은 uphill 지나서 네, 저수지 둘레길 지금 달리고 있는데, 아, 진짜 뭐 너무 예쁘죠, 길. 어, 저녁 무렵에 이렇게 보여지는 벚꽃잎이 진짜 너무 예쁜데요.
오, 너무 좋다.
그렇게 많이 다녔어도 오늘이 정말 최강이다. 넘싸다, 넘싸. 진짜 오늘. 오늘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아, 딱 알맞은 시기에 만발했을 때 보고 지금 조금씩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는, 지나가는 중간중간에 막 꽃비가 내립니다.
아, 꽃비다, 꽃비.
꽃비가 나비처럼 막 꽃잎이 날아다니는데, 아, 뭐 그 밑을 지나가는 지금 모습이 어, 다 보기가 좋죠?
괜찮은데 따라와.
네. 아, 배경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어둡지도 너무 밝지도 않은 딱 지금 상황. 그리고 고복저수지 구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하, 여기는 뭐 끊지 않고 그대로 가는 걸로. 지난번 영상보다 훨씬 더 예쁜 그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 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아, 최고다.
네, 이 구간에서 안장을 엉덩이에서 떼, 떼고 스탠딩 자세로 내려가는데, 지금 왼쪽 편에 어, 흰색 셔츠에 청바지 입은 우리 예쁜 아가씨께서 저랑 눈이 마주쳤는데 제 마음을 읽으신 듯 읽으신 것처럼 미소를 딱 날려주시는데 너무 좋았죠. 저희 달리는 모습 보면서도 굉장히 좀 밝은 얼굴, 웃음 띠면서 보여주셨는데, 웃음 띠는 얼굴 보여주셨는데, 아, 미소 나이스. 벚꽃보다 더 환했어요. 예뻐 예뻐. 아. 자, 역풍. 저희가 또 <laughs> 앞에 있는 신카이와 제가 또 우리 보금씨 전담 일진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저희가 좀 매너가 있어요. 역풍이어서 신카이가 앞쪽에 나와서 바람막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수지 둘레길 끝나고선 이제 청나리 언덕을 향해서 이동을 합니다. 아, 노을을 바라보며 달려가는데, 아, 그림 운치 있죠. 저희 지역 드라이버 분들께서는 그래도 거칠게 운전하시는 분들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기다려주시고 크게 피해가시고 경적 울리거나 위협적으로 운전하시는 분들을 저는 거의 겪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주변에는 한두 번씩 겪어봤다고 하는데 <laughs> 글쎄요. 저, 아, 저의 심상치 않은 몽타주를 보고 안 그러는 건가? 아, 그런 건가? <laughs> 어, 뒷모습 보고 포스를 느껴서 그런 거겠죠? 자, 청나리 언덕 올라가는 길. 낮에 꽤 긴 거리를 라이딩을 하고 오셨었던 우리 보석 커플.
목 잘랐어요? <laughs> 아닌 것 같아서?
네, 낮에 힘을 너무 많이 빼셔가지고 또 때마침 또 uphill이죠.
어떻게 또 오늘은 뭘 틀어드릴까요?
어, uphill에서는 또 아무래도 제가 또 uphill의 마법사 아니겠습니까? <laughs> 또 신나는 발라드 한 곡 어, 신청 받았습니다.
잘 가요? 아, 또 정재혁 좋아하는구나.
정재욱의 발라드를 신청하시더라고요.
락발라드 스타일, 스타일이네.
<laughs> 잘 가요란 뜻은 저보고 빨리 꺼지란 뜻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달리 해석을 했었습니다. 어, 신청곡 정재욱의 잘 가요.
누가 가는 거야?
<laughs> <laughs> 아, 내가 생각해도 나 쓰레기다 진짜. 에브리바디.
다 같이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아, 누가 보면 진짜 정신병자인 줄 알겠네. <laughs> 아, 떨어지지도 않고 저리 가라고도 가지도 않고 엄청나게 질척거립니다.
야, 좀 쉬게 둬라.
심지어 신카이는 어, 언덕 정, 정상에 도착했는데 앞서서 기다리고 있는 인원들인데 빨리 가라고 <laughs> 멈추지 말고 가라고. 아, 그래도 저도 양심이 있어서 잠깐 쉬었다 가자 <laughs> 하고선 어, 멈춰서서 다운힐을 했습니다. 자, 지금은 중흥저수지 둘레길을 달리고 있고요. 어, 이 길도 뭐 또 다운힐 이후부터는 신나게 또 세로 밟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로테이션을 해보기로 합니다. 자, 홍초보님께서 예, 로테를 넘겨주시고 앞에는 이제 토마토 송주, 예, 송주가 로테 이어받고선 달리고 있고요. 이 구간은 뭐 평지 구간이어가지고 엄청 시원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자, 토마토 송주가 로테를 넘겨줬고요. 제가 로테를 이어받고 예, 달리고 있습니다. 한 오백여 미터씩만 짧게 짧게 끊어서 가는 걸로. 뒤쪽에 차가 온다고 구두 신호로 알려주고 있죠. 아, 저 차만 아니었으면 리듬이 꽤 괜찮게 가고 있었는데, 예, 앞쪽에서 차량이 또 서행을 하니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도로 포장 공사를 좀 새로 해야 될 정도로 도로를 다 까뒤집어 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감속을 해야 했던 걸로. 이 구간도 시원하게 밟을 수 있는 구간인데 좀 아쉬움이 좀 남더라고요. 아까 그 차만 아니었어도 좀 더 더 빨리 이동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야라 처음 참, 참여했는데 이 정도 속도로 달렸으면 나쁘지 않았던 걸로. 좀 더 밤이 깊어지면, 여름밤이 되면 풀벌레 소리 들으면서 또 시원하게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야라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한 오백씩만 끊어. 지금 계속 그렇게 끊고 있으니까.
앞선 인원들은, 이제 다른 인원들은 야라를 좀 한두 번씩 했었는데 저는 오늘 이제 야라 처음 참여를 했고요. 네, 가급적이면 안경을 쓰고 나와야 되는데 겁대가리 없이 안경도 안 쓰고 나옵니다. 제 시력은 영 점 삼, 영 점 사인 걸로. <laughs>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저는 사실은. 자, 용현로 어필이고요. 이 자식들 로테를 안 해줬어. 아, 한 이 킬로미터를 혼자 다 끌었네. 돼지게 힘들게, 힘들게. 자, 용현로 어필 마지막 또 쥐어 짜내고 송주가 앞쪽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어필을 너무 잘 타. 우리 주변에 최초의 사 점대 라이더.
아, 아,
<laughs> 아, 여기 올라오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갈비대도 조금 욱신욱신거리고 따갑기도 하고. 자, 어쨌거나 정상에 도착을 한 다음에 그 뒤에 인원들 기다렸다가 다시 또 어, 이동을 해 봅니다. 아, 짧은 uphill이기, 언덕과 같은 uphill이기 때문에 파워로 밀어붙이기에 딱 좋은 그런 언덕이죠. 뭐 저 같은 사람들이 살짝 좀 유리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와촌 티티 구간이고요. 다운힐. 자, 킨조가 최선두 달리다가 이제 후미로 좀 빠지고 있고요. 최선두에 지금 보금씨가 로테를 이어서 달렸었고요. 보금씨가 굉장히 잘 달립니다. 로테도 이제 제법 잘 이어받으셔서 끌어주시기도 하시고, 확실히 열정을 가지고서 즐기시는 분들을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을 보면은 그냥 보는 사람으로서 기분이 좋죠. 같이 저희와 어울려서 타주시는 것만 해도 너무 좋은데 진짜 대단하신 거고, 남자들 틈 사이에서 질척거리는 놈들이 한두 놈도 아닌데 <laughs> 죄다 일진들만 있어가지고 아, 상당히 좀 정신적으로 괴로우실 텐데도 그래도 저렇게 아, 킨조 뒤에서 이제 드래프팅 하면서 이동하고 계시죠. 오늘 이 구간 콤 따신 걸로 아, 보금씨 축하드려요. 본인 능력이에요. 본인이 다 따라붙고 달렸기 때문에 그러한 수확물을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저희는 그냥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길 앞잡이들일 뿐이지 전혀 저희가 뭐 도움드린 게 없어요. 아, 보금씨 혼자서 이뤄낸 결과물들이니까 마음껏 즐기세요. 목에 그냥 기부스 좀 해. 어, 쇠기부스. 하, 능력자야, 능력자. <laughs> 어, 그 때문에 라이딩 끝나고 저 녀석들 주둥이에 뭘 좀 채워줬다고. <laughs> 콤 딴 이유로. 나쁜 놈들. <laughs> 그냥 지들이 먹고 싶으면 사 먹으면 되지. 뭐 실제로 계산을 했는지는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분위기는 보금씨에게, 보금씨의 지갑을 열게끔 했었던 걸로. <laughs> 자, 라스트 피니시 지점 도원성당을 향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아, 킨조는 멈추질 않습니다. 멈추질 않아요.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놈은 심장에 배터리를 꽂은 놈인데, 아, 진짜 친구들이 하나같이 몸이 정상적인 놈들이 없습니다. 자, 로테 넘겨받았고요. 짧은 구간 또 한번 이어 달려봅니다. 아, 요 구간은 홀이 좀 많아서 네, 조심해야 되고요. 지금 이제 교량, 교량 방향으로 이제 교량으로 이제 사, 좌회전을 하게 되는데 반대편에서 차가 오고 있었는데 버스였던 것 같은데 저희 전조등을 보고선 속도를 좀 늦춰주신 걸로. 그래서 바로 아, 코너에서 회전, 좌회전 하고선 네, 시골길. 요 구간도 제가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항상 저수지 라이딩하고 복귀하는 길에 양옆이 논이어가지고 계절마다 이제 논이, 논에 이제 벼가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어, 복귀를 하게 되면은 그때그때 그 순간순간마다 벼가 자라는 모습, 또 색깔, 또 변하는 모습을 보는 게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오른쪽에 차 온다.
초록초록한 걸 보고 있으면. 또 이 구간이 또 노을 질 때 그림이 또 꽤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저수지 라이딩 하고 오면은 여기서 좀 편안하게 좀 리커버리 아닌 리커버리, 정신적인 리커버리를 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도원초등학교 앞을 지나서 이제 도원성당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여섯 명 모두 오늘 뭐 별일 없이 네, 무사히 또 시원하게 라이딩 마쳤고요. 어, 뭐 각자 이제 복귀 도착, 도착하면서 이제 뭐 이런, 이런저런 기록들, 어, 보고 있는데 이 녀석들 전부 다 가민 쓰고 있더라고요. 아, 이거 안 되겠어. 나도 가민 주문해야지. 아, 진짜. <laughs> 자, 복귀하는 길 늦은 시간 꼬맹이들이 처음 보는 애들인데 인사를 하길래 어, 그래.
어, 어디 갔다 와, 니네. 밤늦게. 어디서 축구했어?
<laughs> 무슨 얘기하는지 처음 몰랐는데 무슨 게임을 하러 간다고.
어? 게임하러 간다고? 집에 들어가지 왜 게임을 해? 어, 어디로 가는데? 아이고, 아쉽겠네. 오늘 친구들이랑 마지막이라. 건너 건너 건너.
아, 한 친구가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매일 전학을 간다고. 아, 저는 전학을 안 다녀봐서 잘 모르겠는데 같이 놀던 친구들하고 헤어진다라는 거는 꽤 씁쓸하죠. 저는 지금 같이 라이딩 즐기는 친구들이 최소 삼십, 한 칠 년 됐나? <laughs> 징그러운 새끼들. 아씨. <laughs> 예. 한 동네에서 같이 크고 같이 학교를 다녔고 지금도 같이 다들 결혼해서 같은 지역에 살면서 징그럽게 그냥 맞대고 있는데 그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되지.
뭐 특별히 뭐 별 안부 인사 같은 거 전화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언제 봐도 맨날 똑같은 얘기를 몇 년을 해도 항상 실실대면서 웃는, 아, 주변에 그런 친구가 있다라는 것은 진짜 큰 행운이죠. 예, 녀석들이 자기 주장들이 좀 강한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다들 <laughs> 배울 만큼 배울 놈들이어, 배운 놈들이어가지고 말로 다 통한다라는 거. <laughs> 자, 첫 번째 야간 라이딩 참석했는데 너무 재밌게 탔고요. 어, 자주 야라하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내가 또 즈위프트를 좀 소홀히 하게 되는데, 아, 로라도 타야 되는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